어, 반갑습니다. 오늘 어, 본문을 로마서 십삼 장을 읽었어요. 그리고 주로 이제 오늘 살펴볼 본문은 어, 민수기 십육 장입니다. 그래서 어, 제목에도 나왔듯이 고라의 반역이 오늘 이제 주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대한 반역을 어, 하게 되는 자, 자, 장면을 오늘 보게 될 것이고요. 예, 정말 우연치 않게 이게 맞아떨어지는 게 지금 우리 대선 중에 있잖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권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아주 특별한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어, 대통령을, 어, 대한민국을 대표, 대표하는 대통령을 뽑아야 되는 그런 시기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 자, 이 과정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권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이렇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대통령에게, 어, 우리가 이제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에게 권위를 부여하죠. 이 나라를 다스리는 권위를 부여하게 됩니다. 또 우리는 국민을, 어, 이런 선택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 우리가 대통령을 뽑게 되는데, 이런 권위가, 어, 지금 뭐 대통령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이제 살면서 여러 이제 분야에서 이런 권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우리 이제 가정에도 가정의 권위가 있고, 또 우리 사회에도, 어, 각, 어, 분야마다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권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특별히 이제 구약 성경의 민수기 십육 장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이제 고라의 반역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살펴볼 것이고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에 대한, 어, 그런 영적인 그런 교훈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 이제 역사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오늘 우리 삶 곳곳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삶 곳곳에 우리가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어, 살펴볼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생각의 모-, 세상의 모든 권위들은 성경적 권위든 모든 하나님의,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 권위가 부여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어, 권위 앞에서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라의 반역의 사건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세 가지 정도로, 어, 그 관점에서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볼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도전하는 죄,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민수기, 어, 십육 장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십, 어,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은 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아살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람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여러 가지 이제 이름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해야 될 이름이 고라라는 대표적인 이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단이라는 이름이 나오죠. 그 다음에 아비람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첫 번째 고라라는 사람은 어 뭐라고 해야 되냐? 그러니까 레, 레위 지파죠. 그러니까 레위 지파의 대표로 이렇게 어 이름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다단과 아비람은 르우벤 지파의 지도자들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올려놨습니다. 자, 이들은 백성 중에서 이백오십 명의 지도자들과 함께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을 어, 시도를 합니다. 자, 이들의 주장이 어, 삼 절에 나오죠. 그러니까 이들이 왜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을 하는지 그 내용을 삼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그러니까 지나치잔 말이죠. 어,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그러니까 이들의 주장은 모든 백성이 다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고, 그런데 왜 모세와 아론이 특별히 특권을 갖게 되느냐? 왜 특별한 대우를 받느냐? 이게 지금 이들이 가지고 있는 불만입니다. 그래서 고라는 레위인이었지만 제사장 직분을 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레위인이라는 게 있고 제사장 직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레위인이라는 게 큰 범주죠. 그러니까 열두 지파 중에 하나가 레위 지파잖아요. 그 레위 지파 중에 제사장들을 우리, 어, 선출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큰 레위인들 그 범주 안에 제사장이라는 그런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몇 명 이렇게 뽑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레위인이라는 거는 인정을 하는데 자기는 제사장이 아직 못 됐다는 거에 대해서 어, 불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민수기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세가 고래, 고라에게 하는 말입니다. 모세가 고라를 어, 이렇게 에게 주는 말이죠. 구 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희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죠. 모세가 아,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 자손들을 특별히 택해서 어, 그 당시에는 성막을 관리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가까이 하는 특권을 이미 누리고 있죠. 그러니까 성막을 관리하는 그런 직분을 가졌어요, 레위인들은. 그런데 어, 이 고라의 일당들은 이거보다 더 큰 특권을 누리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직분까지 자기들이 갖고 싶어 해요. 그래서 성전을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직분을 레위 지파가 가졌어요. 그러니까 성전의 시설이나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도구들을 어, 관리하는 그런 일을 레위 지파들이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 직분은 하나님께 드리던 그 제사를 어, 주로 관리를 하죠. 그 제사장들은 제사나 예배에 관여를 합니다. 그에 반해서 어, 나머지 레위 지파들, 그러니까 제사장이 되지 못한 레위 지파들은 그 시설을 관리하거나 아니면 그 성물들을 관리하는 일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교회로 따지면 목사님이 있고 그 이제 목사님을 도, 도와서 그 예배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교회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어, 교역, 그러니까 교회에서 일을 하는 분, 교역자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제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성막이 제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그런 일들을 했던 지파가 레위 지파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이동을 할 때, 이스라엘이 이동을 할 때 그 천막을, 그 성막을 다 걷어서 일일이 다 들고 이동을 합니다. 그때 그 짐을 지고 다 이동을 했던 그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원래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아닌데 특별한 경우에는 제사장들이 또 그렇게 짐을 지고 또 이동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수아서 삼 장에서 요, 여호수아서 삼 장에서 우리가 그 장면을 봤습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 언약궤를 메고 있던 사람이 레위 지파가 아니에요. 언약궤를 메고 있던 사람들은 제사장들이 그때 언약궤를 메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제사장들이 그렇게 언약궤를 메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이 각각의 달란트에 따라서 하나님이 직분을 주시고 어, 그 성막을, 그 교회를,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를 어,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직분을 주셨죠. 그런데 고, 어, 고라라는 사람은 하나님이 정하신 이 질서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망과 어, 이기심 가지고 그리고 시기와 질투심을 가지고 그 권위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단과 아비람 역시, 그러니까 같은 일당이죠. 그 역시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에 불만을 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의 어려움을 모세 탓으로 돌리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은 애굽에서 자기들이 지냈던 그런 시절을 젖과 꿀 흐르는 그런 땅에서 지냈다고 이렇게까지 왜곡을 하는 말을 하게 되죠. 그래서 민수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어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어, 이들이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하고 나서 이들이 이제 죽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의 유언이 되겠죠. 그래서 십이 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또 포도도 우리에게 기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자, 이렇게 반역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 앞에 나오라고 하는데 나오지를 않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죄의 본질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죄의 근본에는 교만과 자기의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고라와 그의 일당들은 자신의 생각과 욕심을 앞세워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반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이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하는 것처럼 보이기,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이 일당들이 모세와 아론이라는 사람에게 어, 반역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민수기 십육 장 십일 절에는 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너와 너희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여호와를 거스른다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원망은 아론을 어, 상대로 원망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권위를, 아론에게 그 권위를 주었던 하나님에 대한 원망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무시하는 것은 곧 하나님 자신을 무시하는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라의 반역은 어, 그래서 사람에게 하는 반역이 아니고 결국 하나님에 대한 반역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삼 장을 보면은 어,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창세기 삼 장에서 보여주었던 하나님에 대한 반역과 본질적으로 지금 고라가 보여주고 있는 반역이 똑같은 죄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대적한 죄를 똑같이 지금 고라가 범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고라의 일당이 보여주었던 그런 죄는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지었던 그런 원죄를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 첫 번째로 어, 고라의 일당들이 지었던 어, 죄의 본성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어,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죄를 반역을 하지만 사람을 상대로 반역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다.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권위에 대한 반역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하나님이 세우신 세상 권세와 이를 대하는 기독교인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세상 권세 잡은 자들도 다 하나님이 어, 세워주셨다고, 하나님이 그 권위를 부여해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치, 경제, 사회 각 분야에서 권세를 잡은 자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대선을 치르고 있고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기 위해서, 대통령을 세우기 위해서 그런 선거를 치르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가 이 대한민국에 세워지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었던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세상 권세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여기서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세상 권세를 어떻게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지 여기서 정리를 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독교적 세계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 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르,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심판을 스스로 불러온다는 얘기죠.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죠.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라. 자, 그래서 세상의 모든 권세가 하나님으로 왔다는 것을 지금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해가 안 되죠. 뭐 세상 권세 잡은 자들, 불신자들도 대부분인데 그것들, 그 권세가 다 하나님으로 왔다는 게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이 자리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권세에 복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고, 자, 국가 지도자든 사회 지도자든 그 질서가 하나님이 그 세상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그 사람을 세워 놓으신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 권세에 무조건 어, 복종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성경에도 분명히 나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세웠다고 그 세상 권세에 무조건 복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자세히 읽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다스리는 자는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자, 이렇게 쭉 보면은 이걸 쉬운 말로 어, 바꿔서 얘기하면 이렇게 되죠. 시-, 어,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통치자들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내가 양심에 따라서 사회의 법도에 따라서 사회 질서를 지키고 있다면 그 통치자들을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말이죠. 오히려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운 존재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심에 따라 살면 통치자들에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자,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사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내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하나님의 사역자가 됐고 우리에게 선을 베푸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통치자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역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목적이 하나님 자녀들에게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선을 베푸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 계속 어, 하나님이 선한 계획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이 세상을 유지하고 이 세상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불신자이지만 거기에 권세를 주고 권위를 주어서 어, 이 세상을 유지하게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만약 악을 일삼거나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는 지도자라면 그 권위에 복종할 필요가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말씀은 우리가 세상 권세를 대하는 세계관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의 지도자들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허락 없이 이루어지는 일이 이 세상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계획을 묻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어, 겉으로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일처럼 진행이 되지만 그 일 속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 과정을 지켜보면서 어, 다양한 의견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결과를 두고 비판적인 생각을 또 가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무시하거나 조롱하는 그런 교만, 어, 고라가 보여줬던 그런 교만한 태도는 우리가 지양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 권세 잡은 사람들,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게 어디 나오냐 하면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이하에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입니다. 자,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권, 세상 권세 잡은 자들에게 권위를 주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 세상을 평안하게 유지하게 하시려고 이 세상 권세 잡은 자들에게 그러한 지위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고 구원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겠습니다. 자, 우리는 새로 세워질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겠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그리고 어, 여러 국민들을 어, 공경하고 섬기는 그런 자세로 어, 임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면서 동시에 이 땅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권위에 대해서 건강한 비판은 반드시, 반드시 필요하겠죠. 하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이 돼야겠습니다. 이 모든 일, 지금 이 세상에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계획을 가지고 그렇게 허용하시는 일, 아니면 계획을 가지고 주도해 나가시는 일, 그 모든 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어야겠습니다. 또 그 모든 권세, 그 권세를 세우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을 하셨는지 우리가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반역한 고라와 그의 일당들에게 심판을 즉각적으로 내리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즉각적이고 무서운 심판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땅이 갈라지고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그들의 가족과 그리고 모든 소유를 산채로 땅 속에 삼켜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 아닌데도 어, 분향하려고 했던, 그러니까 제사장 직분을 탐냈던 그런 이백오십 명의 지도자들은 하늘에서 내린 그 불에 다 타서 죽게 됩니다. 엄청난 심판이죠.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날, 이 일이, 이 심판이 있던 바로 다음 날, 이 심판을 보고도 어, 원망을 하던 백성들이 있었어요. 이 원망을 하던 백성들에게도 무서운 전염병을 내리게 되죠. 그래서 그 자리에 있던 만 사천칠백 명이 어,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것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를 결코 용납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와 질서를 흔드는, 어, 그 질서를 흔드는 그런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어, 가볍게 다루고 계시지 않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면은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벌을 내리신다는 인과응보, 우리가 착하게 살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잖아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마무리되지가 않습니다. 이 무서운 심판 속에서도 하, 어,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보여주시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놀랍게도 고라의 아들들을 일부, 그러니까 고라의 아들들, 고라의 후손들 일부는 그 죽임을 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육 장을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킴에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 모든 가족을 다 죽이지 않고 고라의 후손들을 또 몇몇 살려놓습니다. 그래서 그 후대들이, 그 자손들이 나중에 성막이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찬양대로 섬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보면은 어, 고라의 자손의 시들이라고, 고라의 자손의 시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시편들이 몇 개 있어요. 대표적으로 사십팔 편이 있는데 그 사십팔 편을 시작으로 어, 그렇게 고라의 자손들이 어, 부른 그 시편이 나옵니다. 그래서 반역자의 후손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죄인에게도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분명히 자기들 부모님 때문에 그 자리에서 다 멸망을 당했어야 했지만 하나님이 그 중에서도 몇몇은 남겨주셨고, 그래서 나중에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큰 은혜를 입게 되죠. 그래서 고라의 자손의 시편 중에서 하나를 한번 우리가 찾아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을 보면은 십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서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 어, 좋사오니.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라의 자손이 지어서 부른 찬양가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반역자 고라는 어, 이렇게 얘기겠죠. 주의 궁전에서의 한날보다 다른 곳에서의 첫날을 꿈꿨겠죠.
반역을 했던 이 고라는 주와 함께 있는 한날보다 다른 곳에서의 첫날을 꿈꿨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부귀영화를 꿈꾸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사느니 차라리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이 낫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겠죠. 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고라는 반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고라의 후손들은 그 정반대의 내용을 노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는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훨씬 낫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 짓고 편하게 사는 것보다는 비록 낮은 지위에 있긴 하지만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한 그런 삶을 살겠다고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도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어, 후배, 후대들을 어, 곳곳에 세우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그런 인생 되기를 우리 모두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고라와 그의 일당들은 하나님과 어, 그 하나님과 그 질서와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와 어, 권위를 무시하고 나의 길, my way를 가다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래도 하나님은 죄인들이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이 정하신 제사장이나 이런 여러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신약시대에는 하나님 보내신 유일한 대제사장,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큰 은혜를 어, 얻게 되죠. 자, 우리는 고라처럼 자기 의나 자기 방법으로 하나님께 절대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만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가장 큰 은혜, 구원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라의 반역 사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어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질서와 권위를 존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세상 권세 잡은 자들, 이 세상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다 곳곳에 세워두신 그런 하나님의 사역자입니다. 또한 인간의 교만과 자기의가 하나님을 거스르는 큰 죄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보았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반역자의 후손에게도 하나님이 용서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우리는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세상의 권위든지 교회의 질서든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세상 권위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거나 그 다음에 악을 행하는 어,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성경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아야겠습니다. 아, 무엇보다 하나님 한 분만, 한 분만이 최고의 권위자이심을, 하나님만이 이 세상에 최고의 권위를 가지신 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라의 자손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삶을 다들 누리고 또 전하는 그런 인생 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권세가 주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가정과 직장, 사회와 교회 그 모든 현장에서 주님이 세우신 질서와 권위를 인정합니다. 동시에 저희 안에 숨어있는 교만과 자기 의를 회개합니다. 저희에게 성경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진리 위에 굳건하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악인의 장막에 서는 것보다 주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훨씬 좋다라는 그런 고라 자손의 고백이 저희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어떤 것보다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